안녕하세요. 백은영 작가입니다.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건강하시고요. 제가 지난주에 구독자 어머님에게서 전화를 받았어요. 그러면서 그 어머니 말씀이 그 자녀, 그 친구 엄마들하고 모임을 갖고 있는데 어머님들이 주로 대화를 나누시는 것이 이제 아이 어느 학원에 보내고 그리고 좋은 고등학교 이렇게 대학교 보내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 이런 이야기를 주로 하신다고 그래요. 그런데 이제 이 어머님은 그렇게 키우는 거 말고 정말 아이 잠재 능력을 키워주고 아이가 행복한 그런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고 싶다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조금 외로우셨던가 봐요. 그래서 좀 도움이 되는 책 좀 소개해 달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새해 정말 시작이고, 그래서 어머님들께 어떤 책을 이제 골라서 말씀을 해드릴까 하고 이제 제가 오늘 3시에 일어나서 집필실로 나와가지고 그 컴퓨터를 뒤졌어요. 컴퓨터를 뒤져보면서 어떤 책을 골라드릴까 이제 그러다가 정말 내가 원하는 그 마음이 원하는 책을 고르게 되었어요. 그 책이 뭐냐면 삶이 내게 말을 걸어올 때예요. 이 원 제목은 Let Your Life Speak예요. 그러니까 너의 삶이 말하는 대로 내버려둬라 이런 뜻이죠. 그런데 이제 한국말로 출판사에서 삶이 내게 말을 걸어올 때라고 이제 책을 내셨죠. 그런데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삶이 내게 말을 걸어올 때. 어떠세요? 삶이 말을 걸어오는 거를 느끼시나요? 예. 그리고 이 부제가 가장 나답게 사는 길은 무엇일까? 예요. 가장 나답게 사는 길. 어머님들 이런 거 생각을 해보셨나요? 가장 나답게 사는 거. 어머님들에게 제가 가끔 이런 질문을 해요. 당신은 누구입니까? 그러면 대부분의 엄마들이 나는 누구의 엄마예요, 누구의 아내예요, 누구의 며느리예요, 누구의 딸이에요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런데 정말 가장 나다운, 그리고 진짜 내 인생의 주인은 누구일까요? 그렇죠. 내가 되어야 되죠. 그런데 우리는 많은 역할들을 갖고 살게 됩니다. 그러면서 정작 나답게 사는 길은 무엇일까 생각 잘 안 해보게 되죠. 그런데 이 삶이 내게 말을 걸어올 때를 쓴 파커 제이 파커는요, 그런 말을 이제 삶이 내게 말을 걸어올 때 라는 책을 통해서 나답게 사는 길이 무엇일까라는 것을 한번 우리 뭐로 성찰해 보라는 우리에게 말을 건네고 있습니다. 이 파커 제이 파커는요, 제가 굉장히 존경하는 그 저자 중에 한 명이에요. 그리고 이 삶이 내게 말을 걸어올 때 이 책은 정말 저의 몇 개 안 되는 그 인생 책 중에 하나이고요. 그래서 이 파커 제이 파커는 미국에서 가장 존경받는 그 교육 지도자라고 해요. 그리고 사회운동가고, 그리고 작가이고, 그리고 이분을 이렇게 표현을 한대요. 교사의 교사. 그래서 1998년도에 그 미국의 교육자 1만 명을 대상으로 고등교육, 그러니까는 대학교육을 말하죠. 대학교육 이상의 가장 영향력 있는 지도자가 누구냐라는 설문지를 돌린 적이 있었어요. 그런데 이 파커 제이 파커가 30위 안에 들었던 굉장히 위대한 스승님이십니다. 그래서 이분의 그 저서는요, 가르칠 수 있는 용기, 그리고 낯선 사람과 함께하기, 그리고 온전한 삶으로의 여행 등 여러 권이 있고요. 이 가르칠 수 있는 용기는 정말 교육학과의 교과서적인 그런 책입니다. 그래서 이 책은 제가 다른 책과는 달리 그 책 내용을 요약해서 저의 그 생각을 얘기를 하기보다는 너무 한 문장 한 문장이 주옥 같아요. 그래서 그 중에서 한 세 가지 정도 같이 얘기해 볼 수 있는 그런 내용을 제가 읽어드리고 그리고 함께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잘 들어보세요. 길이 닫힐 때 불가능을 인정하고 그것이 주는 가르침을 발견하라. 길이 열릴 때 자신의 재능을 믿고 인생의 가능성에 화답하라. 예, 어머님도 어떠세요? 너무 좋죠? 우리가 인생길을 걷다가 길이 닫히는 경우가 있죠. 이럴 때 우리가 불가능이라고 하죠. 그거를. 그러니까 불가능에 접할 때, 우리는 그거를 인정하기보다는 그 불가능에 저항하고 왜 나는 안 됐냐고, 예, 인생의 미움을 쓰죠. 그런데 파커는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 불가능이 주는 가르침을 발견하라. 그 불가능에서 가르침을 발견하라. 예. 이런 말을 하는 저자들은 굉장히 많죠. 예. 그래서 그런 말도 하죠. 넘어지는 그곳에서 가르침을 발견하라. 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그리고 길이 열릴 때 자신의 재능을 믿고, 그러니까 자신에 대한 신뢰를 무한정 보내고, 그 다음에 인생의 가능성에 화답하라. 이 화답하라는 말이 너무 좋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제 파커는 또 무슨 얘기를 하냐면, 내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인가를 묻기 전에 나는 누구인가를 먼저 물어라. 이렇게 그 새해가 시작되는 초반에는 내가 해야 할 무엇인가를 생각하게 되죠. 그래서 계획도 세우고, 저도 이제 지난번 영상에서 10년 계획을 이제 세워라 이런 그 영상도 올렸는데, 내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인가를 묻기 전에 나는 누구인가를 생각해라. 저 같은 경우 나는 누구인가를 생각을 해보면서 제가 직업을 갖게 됐던 그 저의 달란트 두 가지를 지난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잖아요. 나라는 사람은 배운 것이 있으면 나누는 사람이다. 그리고 그 나누는데 그것이 학생보단도 엄마들하고 나누는 걸 되게 좋아하더라. 이걸 내가 발견하고 부모교육자의 길로 들어섰다라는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때 나는 누구인가, 그거를 그 아주 내가 누구인가에 굉장히 많은 부분이 있다면 아주 조금만 부분을 제가 발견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 파커는 뭐라 그러냐면, 인생에서 무엇을 이루고자 하기 전에 인생이 당신을 통해 무엇을 이루고자 하는지 귀를 기울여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이 얘기는 뭐냐면 내가 인생을 이루는 것이 아니라 인생이 여러분들의 삶을 통해서 무엇을 이루고자 하는가, 거기에 귀를 기울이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저는 이거를 읽으면서 그거를 알아낼 수 있는 나만의 기준점이 있어요. 그건 뭐냐면 억지로 말고 저절로. 저절로. 그러니까 단어로 요약하면 제가 제 경험상 억지로, 그러니까 억지에 힘을 쓰면서 하는 거는 제 길이 아닌 것 같아요. 그런데 좀 저절로 되는 일이 있거든요. 근데 이 저절로 된다는 일이 내가 노력을 안 한다? 그런 의미가 아니고요. 내가 너무 좋아서 노력을 하는데 그것이 남들보다 더 어떤 효과를 낼 때, 더 많은 가르침을 줄 때, 그럴 때가 알아듣는 그 지점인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우리가 그런 지점을 천직이라고도 하고 소명이라고도 하죠. 그리고 또 파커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내면의 목소리에 답하는 삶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엄마도 자기의 내면의 목소리에 답하는 삶을 산다면 아이도 그런 삶을 살도록 이제 부모가 도와줘야 되겠죠. 그래서 아이의 삶에 귀를 기울여 아이 내면에서 울려 나오는, 내면에서 올라오는 그 목소리를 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부모가.
그리고 소명은 의지에서 나오지 않는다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해야지 하는 의지가 아니라 그 소명을 알아듣는 거는 듣는 데서 출발한다는 거예요. 듣는 데서. 그래서 파커는 듣는 방법을 세 가지를 얘기를 하고 있어요. 눈으로 듣는 것이 관찰이다. 너무 멋있잖아요. 눈으로 듣는 거. 그것이 관찰이다. 그리고 두 번째, 귀로 듣는 것은 대화다. 그리고 마음으로 듣는 것은 직관이며 통찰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아이와 살다 보면 아이들이 자신의 소명을 알아요. 그래서 끊임없이 엄마에게 사인을 통해서 전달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것을 부모가 관찰하지 못하면 아이는 최후에 아주 강하고 독한 메시지를 보내죠. 그게 뭘까요? 병이죠. 그래서 아이는 병을 스스로 선택해서 부모에게 계속 말을 걸고 있는데도 부모가 이거를 알아듣지를 못하고 애가 병에 걸렸을 때 누구의 말을 듣죠? 부모님들이? 그렇죠. 의사의 말을 듣죠. 그러면서 의사가 해주는 대로 처방과 약을 받아든다고 해요. 그리고 또 파커는 이 소명이란 성취해야 할 어떤 것이, 어떤 목표가 아니라 이미 주어진 선물이라는 거예요. 소명은. 그래서 우리는 각자 재능을 선물 받았는데 그 재능을 발휘하지 않고 사는 삶은 선물을 준 신에 대한 모독이라고 파커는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거를 이제 우리가 부모로 이렇게 전환을 해보면 부모가 아이의 재능을 발휘하지 못하도록 하는 것은 신에 대한 모독이자 아이를 존중하지 않고 신뢰하지 않는 것이다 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자신이 받은 선물에 대해 알 수 있는 방법은 어렸을 때 했던 기억이 중요한 정보가 됩니다. 특히 5세 때까지가 그런데요. 이거는 동서양의 학자, 특히 영성과 관련된 교육 <clears throat> 분야에 계신 분들은 5세까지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말을 하고 있어요. 이 시기는, 그러니까 이 영성과 관련된 그 교육학자들이 하는 그 이야기가 5세까지가 왜 중요하다고 하냐면 그 근거가 있는데 <clears throat> 그분들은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인간이 이승에 올 때는 자신만의 타고난 소명을 갖고 온다. 예. 그런데 그게 이제 5세까지 가장 잘 기억을 하고 있다가 5세 이후부터 그 기억에서 점점 멀어진다는 거죠. 그래서 이 시기까지는 부모가 관찰을 하면서 이 아이가 타고난 소명이 뭘까, 업이 뭘까, 이거를 관찰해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죠. 그런데 이거를 또 뒷받침할 수 있는 게 뭐냐면 그 노벨상 수상자들을 <clears throat> 그 인터뷰를 했어요. 인터뷰를 했는데 당신이 그 지금 노벨상 탄 분야에 몇 살 때 이 분야에 진입했는가, 이거를 묻는 설문이 있었는데 놀랍게도 노벨상 수상자들이 많은 사람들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5세 때 내가 갖고 놀던 장난감이 지금 이 노벨상 수상과 연관이 있다라는 얘기를 합니다. 이 얘기는 뭐냐면 이미 5세 이전에 갖고 놀던 장난감, 그것이 자동차가 됐든 아니면 뭐 로켓이 됐든, 예, 그런 것들이 이분들이 노벨상을 타는데 굉장히 중요한 하나의 단서가 되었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여러분들 자녀를 키울 때 5세까지 아이들이 하는 놀이를 통해서 이 아이가 어떤 업을 갖고 있고 어떤 소명을 갖고 자신의 천직으로 나아갈 것인가, 이거는 부모님들이 5세 이전에 아이들의 행동을 보면, 놀이를 보면 알 수가 있다는 거예요. 예. 그리고 나서 그거를 이제 본인도 발견 못하고 부모도 놓쳤다면 이제 우리가 그 진로 환상기라는 게 있어요. 한 초등학교까지를 우리가 진로 환상기라고 그러는데, 이때는 아이들이 뭐가 될 거야? 그럼 직업이 굉장히 많이 바뀌죠. 이거는 뭐냐면 자신의 재능보다는 그 남의 가면을 이것저것 써보는 시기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런데 이제 어머님들은 애들이 그 남의 가면, 그러니까 이런 직업 저런 직업이 될 거야 막 얘기를 할 때 거기에 어머님들이 걸려 넘어지시죠. 예를 들면 남자아이들 같은 경우 축구선수가 될 거야 이러면 어머님들 어떠신가요? 아, 그거 되는 거 너무 힘들어. 얼마나 너 노력을 해야 된다고 그러면서 아이들의 그 가면을 벗기죠. <laughs> 예, 그런 우를 범하는 것 같아요. 그러면 부모의 역할은 뭐냐? 부모는 아이가 자신의 내면의 목소리를 듣도록 해야 한다고 합니다. 파커가. 그런데 이 내면의 목소리는 너무 작아서 이 목소리를 듣기 위해서는 외부의 소리들을 차단해야 한다고 파커는 조언합니다. 그래서 파커가 말하는 게 아이 주변에는 내면의 목소리를 듣는 것을 방해하는 요소가 너무 많다는 거예요. 그리고 특히 부모가 제공하는 것이 대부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부모는 내면의 목소리보다는 외부의 목소리를 들으라고 강요를 한다고 해요. 그리고 이것을 교육이라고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이를 위해서라는 미명하에 교육이라는 외부의 목소리를 주기 위해 부모는 자신의 삶 전체를 바친다고 합니다. 그럴수록 아이는 어떻게 될까요? 자신의 그 내면의 목소리를 들을 기회가 적어지고 결국에는 들을 수 없는 상태가 되며 외부의 목소리에 의존하는 아이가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파커는 내면의 목소리를 들으려면 의도적으로 말을 하지 않고 조용한 순간을 만들어 주어야 한다고 합니다. 그래야 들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 문구를 읽으면서 지금 이제 방학일 텐데 아이들과 템플스테이 같은 데 가서 서로 침묵하며 며칠간을 지내다 오는 것도 내면의 목소리를 들으시기 위한, 또 아이의 내면의 목소리가 올라오는 것을 아이 스스로도 듣고 부모도 들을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해봤어요. 저희 친척 중에 저 사촌 오빠도 방학 때가 되면 아이들하고 부부가 내려가서 템플스테이에서 며칠씩 있다 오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 템플스테이도 좋을 것 같고, 또 템플스테이까지 힘들다 그러면 아이와 자연으로 가보는 겁니다. 그래서 아이에게 자연으로 가면서 이야기를 하는 거죠. 누구야, 아이가 나이가 어려도 상관없어요. 나이가 어릴수록 더 잘 들을 수도 있어요. 누구야, 그 사람은 내 안에 나만의 목소리가 있대. 그런데 그 목소리를 들으면 네가 갈 수 있는 길을 알 수 있단다. 엄마도 아직 그 내면의 목소리를 못 들은 것 같아. 그래서 누구랑 한번 숲으로 가서 각자 내면의 목소리를 들어보는 기회를 갖고 싶어. 한번 가볼까? 그럼 아이가 yes 그러면 가는 거죠. 가서 손을 잡고 걸어도 되고, 아니면 서로 따로따로 걸으면서 정말 침묵으로 그 산속을, 숲속을 걷는 그 시간 동안만은 침묵으로 한번 갔다 오시는 것도 굉장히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합니다. 왜냐하면 사람이 살아갈 때 그 사람이 행복하냐 아니냐는 나의 내면의 목소리를 듣고 그 목소리가 이끄는 삶을 살아갈 때 행복하거든요. 그것이 공부를 무슨 사교육을 시키고 어느 대학을 가서 애가 성공하냐 보다는 나중에 나이가 들면 들수록 그것의 가치는 그 내 마음의 어떤 목소리를 들을 수 있는 삶, 들을 수만 있다면 그 아이의 삶은 나중에는 더 가치로워질 것 같아요. 그래서 아이가 어릴지라도 그런 체험을 함께 해보면서, 아, 그 아이가 그때는 이해를 못하시더라도 나중에 살아가면서, 아, 그때 엄마가 왜 나를 숲에 데려갔지? 그런데 그때 엄마가 내면의 목소리를 들으라고 그랬어. 그 내면의 목소리는 뭘까?
그렇게 계속 생각을 하면 나중에 부모님이 돌아가신 후에라도 부모님을 생각할 때 왜 우리 부모님들은 나에게 그 내면의 목소리를 들으라고 했을까, 그런 생각을 하지 않을까요? 그러면서 그 내면의 목소리의 중요성을 느끼면서 계속 목소리를 들으려는 그 시도를 하면서 정말 인생이 이끄는 그런 삶으로 나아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그런 어떤 침묵의 시간도 중요하고요. 또 하나 그러한 공간도 필요한 것 같습니다. 우리가 동물들이요, 상처를 입잖아요. 그러니까 자기보다 더 센 동물한테 만약에 물렸다. 그러면 이 동물들은요, 동굴 속에 들어가서 그 상처가 치유된 다음에 나온다고 합니다. 왜일까요? 왜냐하면 상처가 나면 피냄새가 나죠. 그러면 그 동물의 천적은 그 피냄새를 맡는 동물적인 감각이 있습니다. 인간 사회도 그런 것 같아요. 어떤 사람이 어떤 부분에 상처를 입었다. 그러면 물론 사람들이 대부분 착하지만 그 상처를 정말 귀신같이 알아내고 동물적인 감각으로 알아내서 그 상처를 더 공격하는 <clears throat> 그런 사람들의 부류가 있거든요. 예. 그래서 물론 다른 사람한테 공격받기 위해서만 상처를 치유하는 게 아니라 온전한 나로 살아가기 위해서는 상처를 치유해야 하는 공간이 필요하거든요. 그것이 나만의 동굴을 갖는 장점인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도 저는 이제 집필실이라는 저만의 그 동굴이 있거든요. 그러면 제가 상처를 받거나 힘든 일이 있을 때 정말 하나의 연약한 동물이 돼서 상처받은 동물이 돼서 그곳에 들어가서 내 상처를 핥고 치유하고 그러고 나오거든요. 그러면 사회와 당당히 맞설 수 있고 또 온전한 나가 돼서 또 사회생활을 할 수 있는 그런 힘을 얻거든요. 그 아이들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유아를 키우는 집에서는 뭐 텐트 같은 거 그런 거 집에다가 조그만 텐트 만들어 주잖아요. 굉장히 효과가 있는 거죠. 그리고 애들이 좀 우울하거나 그러면 그 책상 밑에 들어가서 웅크리고 있는 거, 그것도 나만의 동굴을 찾아서 들어가서 웅크리고 있는 거거든요. 자기만의 상처를 치유하기 위해서. 그럴 때 어머님들이 그거를 좀 알아채셔서 너 왜 쓸데없이 동굴 그 책상 밑에 들어가 있어, 빨리 나와, 이런 것이 아니라 침묵으로, 예, 아, 이 아이가 지금 힘들구나, 이거를 이해하시고 좀 그 아이만의 시간을 주시는 현명함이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 책에 이런 얘기가 나와요. 랍비 주즈아의 이야기인데요. 신은 나에게 왜 너는 모세 같은 사람이 되지 못하느냐 하고 묻는 게 아니라 왜 너는 주즈아답게 살지 못하느냐라고 묻는다고 해요. 신은. 그러면 이 얘기는 뭘까요? 나에게도, 그러니까 제가 백은영이면 신은 너는 왜 백은영답지 못하게 사느냐 하고 물을 것이라는 거죠. 신은. 예. 그럼 아이도 마찬가지겠죠. 아이도 아이 누구누구답게 사는 것. 그것이 그 아이의 가장 행복이고 그것을 바라보는 부모 입장에서 그게 부모의 행복인 것이죠. 그래서 우리 아이가 온전히 자기답게 살 수 있게끔 부모님들이 그 아이의 내면의 목소리를 들을 수 있는 기회와 공간과, 예, 시간을 주시는 그런 부모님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런 한 해였으면 좋겠습니다. 아이에게 아이 잘 되라고 교육의 말이라고 말을 계속하는 것보다도 아이에게 침묵으로서 아이가 내면의 목소리를 가질 시간을 주는, 공간을 주는 그런 부모가 올 한 해 되시면 어떠시겠어요? 예. 그리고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말이 있어요. 데이비드 소로우의 말인데, 우연히 만났으나 영원히 잊을 수 없는 사이가 됐다는 것만으로 충분하다. 저는 우리 두 아이를 이렇게 생각해요. 우리는 그냥 우연히 만났다. 물론 우연은 아니지만 아이들이 나를 엄마로 택한 거, 그리고 자기 아빠를 자기 아빠로 택한 거, 예, 이유가 있다는 거죠. 그러나 우리가 이제 겉으로 볼 때는 우연히 만났으나 영원히 잊을 수 없는 사이, 예, 부모와 자녀가 영원히 잊을 수 없는 사이가 됐다는 것만으로도 충분한 한 해가 되셨으면 합니다. 사랑합니다.